안녕하세요. 2025년 9월 13일 토요일 오전 오늘의 시장 흐름과 다음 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간밤 글로벌 시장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인플레이션 압력이 공존하며 복잡한 양상을 보였는데요. 미국에서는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고 고용지표가 둔화 조짐을 보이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한껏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11월까지 3회 연속 금리 인하에 대한 베팅이 70% 수준까지 상승했어요. 하지만 소비자 물가지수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며 인플레이션 우려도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연준이 인플레이션과 고용시장 약화 사이에서 어떤 균형을 찾아낼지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한편 차기 연준 의장으로 릭더가 급부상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는데요. 그는 저소득층을 위한 금리 인하, AI 시대 일자리 문제 중시 등 파격적인 정책을 주장하고 있어서 연준의 방향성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 압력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를 살펴보면요. 혼조세 속에서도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0.4% 상승하며 8거래일 연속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S&P 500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특히 오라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엔비디아 등 AI와 반도체 관련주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오라클은 AI 클라우드 사업 성장 전망과 오픈 AI와의 대규모 계약으로 장중한때 40%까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다우존스 지수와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지수는 하락하며 업종별 차별화가 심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테슬라는 로보택시 관련 보도와 금리 인하 기대감에 7% 넘게 급등했지만 펀더멘털 대비 과도한 valuation에 대한 비판적 시각도 존재합니다. 다음 주 한국 증시를 전망해 볼까요? 금요일 코스피는 무려 3314.53pt로 마감하며 2021년 7월 고점을 넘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9일 연속 상승이라는 놀라운 기록인데요. 외국인과 기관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반도체 대형주를 중심으로 각각 1조 4천억 원, 9천억 원을 순매수하며 시장을 견인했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들은 주간 7조 6천억 원의 역대 최대 규모 매도세를 보였는데요. 이는 다음 주 시장에 추가 상승 여력을 제공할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데요. 대통령실에서 대주주 양도소득세 기준을 50억 원으로 확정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했고, 이는 금융주와 증권주의 강세로 이어졌습니다. 거버넌스 개혁에 대한 기대감도 한국 증시 상승의 주요 원동력으로 꼽힙니다. 반도체 외 금융, 전력기기, 화장품 섹터도 주목할 만합니다. 다만 코스피가 단기 급등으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만큼 다음 주에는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뜨겁습니다. 비트코인은 1.81% 상승하며 11만 3천 달러를 회복했고, 톰리는 비트코인이 2025년 말까지 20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더리움도 1.2% 상승했으며 캐시우드가 이더리움 기반 암호화폐에 대량 베팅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 사업을 지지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데요. 다만 지나친 낙관은 금물입니다. 버블 속에서도 현금 관리와 적절한 익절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미국 증시에서는 AI 및 반도체 대형주인 엔비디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오라클 등을 조정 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한국 증시에서는 글로벌 반도체 업황 회복의 최대 수혜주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하되 SK하이닉스는 변동성에 유의하며 트레이딩 전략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더리움과 같은 강력한 투자 논리를 가진 코인을 주목할 만합니다. 리스크 관리 방안으로는 시장 과열 상황에서 현금 비중을 40에서 50% 이상으로 높게 유지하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을 통해 위험을 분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내용은 AI가 작성하는 것이고 투자 추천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